야, 빵 사오라고. 야, 야, 돼지. 너 없으면 이제 누가 놀아주냐? 야, 돼지. 야, 돼지. 피자빵 사오라 했잖아. 아, 안 되겠다, 너는. 좀 맞자. 아, 야, 피자빵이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. 아, 계열받네. 하재야, 잘하자. 몇 번 말 섞어줬다고 우리 친군 줄 아나, 아나 본데, 잘하자. 헤헤헤헤. Let's talk about. 자, 무게초월 들어가자. 와! 야! 어, 이거 개사기예요, 지금 막. 이게 말이 되냐? 어, 나 무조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되네. 진짜 어이가 없다요, 어이가 없어. 웃겨요? 웃겨? 웃겨? 지금 웃기다고 하셨어요? 웃기단 말이죠? 그럴 수 있지. 아, 미치겠네, 진짜. 대박, 세 개, 아, 분출! 아씨. 아, 미친 것 같아, 진짜. 아이, 뭐, 아니, 뒤에 또, <laughs> 아, 뒤에 낙뢰 개 많아. 아, 깨마기 싫어. 아, 심지어 다 못 깼어. 덱 압축이면 이득이라고요? 그래요? 이번에 끝낼게요, 님들. 이번 턴에 끝냄 수고요. 지지. 지지 끝낼게요. 아, 또 분출이야! 개빡치네. 이 친구 죽었어요. 아! 진짜 배신이다, 진짜.
아, 진짜 미치겠다. 파고 닉님님은 틀리지 않았어. 아, 안 돼, 안 돼. 아, 맞네. 아! 아, 또 분출이야. 미친 거 아니야? 아, 이 친구 죽었어요. 저는 이거는 개인적으로 할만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. 아, 이 친구 죽었어요. 왜 안 되냐, 나는 초월이. 아, 아까 일트에 했었어야 됐는데. 아, 아까 전에 했었어야 됐는데. 아, 미치겠다, 진짜. 아, 개빡치네, 진짜로. 아. 아, 분출 개. 아! 아, 미친, 못 깼네? 아니, 이걸 왜 못 깨? 칠십오 퍼센트인데? 응? 갈았는데요? 아, 저 미치겠네. 이거 어떡하냐? 아, 나 자꾸 이런 일이 있는 거야. 갈게요, 그러면. 아이, 씨발! 진짜 미쳤냐고! 아! 열한 시? 어, 복제 나왔다. 여, 여기요? 여기? 여기요? 어, 복제 또 나왔다! 제발. 여기요? 여기? 여기요? 여기? 어, 복제 또 나왔다!
이러면 끝 아닌가? 아, 드디어! 와, 오만 골 태웠네. 미친 초월 새끼.